자, 첫음부터 스 갑니다. 시작.
조연히 쓰고 간 깊은 계곡.
자, 깊은 계곡 받침 다.
예.
예, 좀 많이 좋아지셨는데 그래도 쓸고 간 가안 깊은 계곡.
예. 예. 쓸고 간, 예. 깊은 계곡. 예.
자, 갑니다. 시작.
조연히 쓰고 간 깊은.
그 쓰, 쓸고 고간이 지금 자꾸 떠요.
예.
풍, 풍선이.
예.
아까 쓸고 간, 예, 풍선이 밑에.
예.
자, 그래서 손, 손 항상.
예.
자, 시작.
조연히 쓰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. 비바람 긴 세월로.
비바람 긴, 긴.
예.
그죠? 예.
예.
그럴 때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.
예.
그죠? 비바람 시작.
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기록이여.
예, 좋아요. 좀, 좀 이제 어, 좀 지난주랑 또 다른데?
음,
<laughs> 좀 이게 힘이, 소리에 힘이 붙는 것 같아요.
예.
방금 이게 이런 기 조금 이랬던 게 있다면 지금은 긴 힘이 주어지는 거.
음, 예.
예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네.
모든 곡은 가장 첫 스타트가 중요해요.
예.
항상.
예.
첫 음을 들으면 사실은 음, 점수가 나와요.
음, 음,
<laughs> 조연히 초. 예.
음.
시작.
조연히 쓰고 간 깊은 깊,
깊, 기, 깊은, 깊다.
깊은 예.
우리가 깊다고 할 때, 아, 물이 깊다, 아니, 깊다, 깊은, 이렇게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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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연히 시작.
조연히 쓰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.
거기까지, 맨 거지 않게, 둘.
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복이여.
이때 이거 있죠. 따라 할 때 이미 숨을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.
음, 예, 예,
그러니까 요. 왜냐면 자꾸 이게 팔 분 쉼표가 있기 때문에 여다리다 이렇게 되기 쉽잖아요.
네. 음, 네,
예. 그래서 떠다 여기서 준비하고 뭐 이 숨을 미리 준비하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미리. 그리고 사실은 이건 제가 설명 안 드렸지만 팔 분 쉼표가 처음에 있는 곡들 있죠.
네, 네,
원, 조연 이런 거.
네,
이 곡이 사실은 처음에는 우리가 호흡을 공부하기 어려워요.
네, 네,
좀 불편해요. 예를 들면 바람이 선을 도하여 들 앞에 반박자씩 치고 나오는 거.
음, 네,
왜냐면 자면 숨이 이렇게 돼요.
음,
지금 그래도 좀 정리가 되기 때문에 쭉 이게 나오시는 거예요.
네, 음,
자, 그러면 비바람 흰 세월로 이 제가 강조했던 그 단어들.
네.
자, 비바람 시작.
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복이여.
숨 준비하고
먼 고향 주동 친구 두고 하늘가.
여기 숨.
예,
두고 하 하를 제대로 되기 위해서 하를 아까 저희 예 하를 아까 저희 첫음 풍선을 세게 본 것처럼 하 힘을 주시면 돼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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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자, 먼 고향 시작.
예. 먼 고향 주동 친구 형, 예,
향자가 너무 향 되지 않게 먼 고향 추 향도 향 그죠?
음, 형.
먼 고향 시작.
먼 고향 주동 친구 두고 하늘가 그리워 마지막이 이기 되어 졌네.
그 다음에 네, 국노로 갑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곡의 분위기.
네. 네.
사실은 어느 정도 지금 이 가사를 통해서 그 우리가 가사를 이게 국노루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충분히 이게 대, 표현이 되거든요 지금.
음, 음, 네.
근데 거기에 플러스 하나는 뭐냐면 숨을 들이마실 때 에너지예요.
네. 네.
이게 뭔가 아무튼 이게 뭐 전쟁의 뭐 그런 그죠?
맞아요. 네.
뭔가 쓸쓸하고 뭔가 고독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그 숨을 들이마실 때 보세요. 저 이건 기쁜 노, 사랑스러운 <laughs> 뭔가 그런 노래할 때 뭔가 그 오페라 아리아 중에 뭐 복수의 노래다 그러면 이렇게 쉬겠죠.
음, 음, 음. 네.
근데 이거는 좀 뭔가 쓸쓸한 숨.
네.
그러면 숨 쉴 때 저, 이 여기서 결정 이미 결정이 돼요.
네. 음, 네.
숨을 들이마실 때. 예. 그리고 어, 뭐 연기 같은 거 해보셨어요?
아니요.
예, 그죠. 그거 사, 그 웬만하면 다 안 해보죠, 그거 사람들이.
네.
예, 예.
네.
근데 꼭 연기를 하라는 거는 아니고, 자, 이 그래서 이 표정이 저를 보세요.
네.
이 눈빛에서 이미 다 결정이 돼요.
네.
자, 쓸쓸한 그 눈빛, 기쁜 노래다 그러면 이 눈빛에서 이미 다 결정이 돼요.
네. 네. 음, 네.
그리고 노래를 하는 중에 도중에도 이 눈빛이 내가 어떤 눈빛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모든 노래가 달라지는 거예요.
아, 음,
네. 마치 이거를 저도 경험이 있, 저는 경험이 있지만 청각 장애인들이 관객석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
음, 음,
그, 그 사람들은 우리의 이 표정이랑 입모양밖에 안 봐요.
음, 음,
자막 없다고 생각했을 때. 그러면 조, 예를 들면 제가 이걸 기쁜 노래처럼 조연히 그, 그 사람들은 혼동이 오는 거야.
음, 음,
네, 그걸 그렇게 생각해보세요. 그럼 숨 들이마실 때 이미 쓸쓸한 그 숨, 그리고 이 눈빛, 이 숨과 눈빛에 의해서 모든 게 다, 다 결정이 되는 거죠.
음, 음,
자, 그거 생각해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
음, 네, 네.
자, 국노루.
국노루 산울림 달리 타고 달빛 타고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신.
자, 여기는 좀 더 소리를 내볼까요?
네.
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친.
음.
시작.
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신 지친 이 몸이여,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날 닮아 서러운 나라리 돌이 되어 쌓였네.
되어 말고 돌이 되어 여처럼.
여.
예, 돌이 되어 아니고 돌이
음, 음.
되어 쌓
되어 쌓였네 이렇게. 자, 돌이 되어 시 첫음에서 시작.
음.
돌이 되어 쌓였네.
그렇죠. 네. 음.